안녕하세요. 서울초대석의 이은영입니다. 아, 지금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어떤 곳에 사시나요? 어, 아마 대부분이 이 아파트에 산다고 답을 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오늘 서울초대석 이번 시간에는 공동주거 공간인 이 아파트에 사는 많은 분들에게 공동체 문화를 전파하는 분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공동체 문화를 통해 새로운 아파트 문화를 만들어가는 특별한 분, 함께 만나보시죠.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 이상이 거주하는 아파트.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살면서 나타나는 많은 문제들. 공동주거에 대한 규칙이나 공동체 문화가 아직 자리 잡지 못한 지금, 함께 만들어가는 아파트를 위해 다양한 방안이 요구되고 있는데, 아파트를 상생의 공동체로 만들고자 기초를 다지고 있는 아파트 공동체 문화연구소의 변영수 소장을 만나봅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아파트 공동체 문화연구소의 변영수 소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아파트 공동체 문화연구소 어, 소장을 하고 있는 변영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어, 아파트에 사는 우리 국민들이 오십 퍼센트가 넘지 않습니까? 반 이상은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데 아파트 공동체 문화연구소라는 이름은 사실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많은 분들이 낯설어하실 것 같은데 어떤 일을 하시는 곳인지 좀 자세하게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음, 아파트 공동체 연구소는 아파트에 생활하는 입주민들의 생활문화, 거주, 주거문화를 연구하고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아, 홍보하고 보급하는 곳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파트에 관련된 모든 것을 네, 관장을 한다.
아파트에서 생활하는 거의 모든 문제들을 연구하고 홍보하고 교육하는 곳입니다.
예. 음. 네. 그냥 생활만 할 줄 알았지 연구를 한다라고 생각하니까 어, 좀 더 자세하게 좀 알고 싶은데요. 이게, 어, 시작이 된 지는 어느 정도 된 건가요?
음, 제가 이천팔 년도 일월 달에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입주자대표회장이 됐고, 어, 되고 난 다음에 저도 과거에 살 때는 아파트 문제에 관심을 안 갖고 그냥, 어, 그냥 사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입주자 대표회장이 되고 난 다음에 아파트 문제를 알게 되니까 그 안에 너무나 많은 문제가 있고, 그 문제로 인해서 주민들이 고통받고 있고 알게 모르게 삶의 질이 떨어진다는 것을 알고, 어, 그해 시월에, 이천팔 년 시월에 다니던 직장 그만두고 제 주변에 있는 분들과 함께, 뜻을 같이 하는 분들과 함께, 야, 우리 아파트 문화를 한번 바꿔보자.
네. 그냥 사는 곳이다. 음. 예. 음. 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아파트의 공동체가 붕괴된 이런 시점에서는 아파트의 분쟁과 갈등만 있으니 이런 것들을 해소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아파트 공동체 문화를 한번 바꿔보자.
음.
그런 의도를 가지고 처음에 연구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네. 어, 저도 아파트에 살고 있긴 하지만 사실 주변의 주민들을 잘 모르는 경우도 너무나 많고, 그러니까 공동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공동체 생활을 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또 그런데 또 생각을 가지시고 일을 시작하게 되셨네요.
예.
그러면 한 사 년 정도 되신 거죠?
예, 예.
예, 그러면 처음부터 지금까지 쭉 연구소장님으로서 연구를 하고 계신 거네요.
네, 연구를, 연구소를 맨, 맨 처음에 개소를 하고 난 다음에, 어, 저희가 좀 불합리한 주택법은 바꿔줘야 되겠다.
음. 네네.
그 다음에 공, 아파트 공동주택에서 분쟁과 갈등을 겪고 있는 분들의 문제를 함께 해결해 봐야 되겠다.
네네.
또 세 번째는 우리가 어떻게 주민들이 더불어 함께 사는 공동체 활성화 프로그램이 무언가 있을 것이다.
음.
그것들을 기획하고 연구해서 우리 주민들과 함께 한번 시행해보고, 어, 함께 더불어서 소통하고 나누고 배려하고 기뻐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보자.
네네. 음.
그렇게 해서, 어, 이 연구소 활동을 시작을 했고요. 첫 번째 활동으로 그 아파트 관리나 아파트 생활문화 전체에 입주민이 더 직접 참여를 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그 다음에 아파트 관리가 보다 투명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러한 방향으로 법 개정을 하기 위해서, 어, 전문신문에다가 기고도 하고 또 관련 기관에 건의도 하고 그런 주택법 개정 운동을 했고요.
음. 네네.
그 개소하고 바로, 어, 얼마 바로 뭐 그 다음 날부터 많은 입주민들이 저희 연구소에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냐 하는 것들은, 어, 쭉 저희가 이제 상담 활동을 해왔고, 특별히 제가 이천십 년도에 서울시에서 공동주택 상담실이라는 것을 만들었을 때, 어, 최초의 상담위원으로 같이 활동하면서, 어, 서울 지역에 있는 모든 아파트의 문제들을 또 알게 되고, 또 제가 상담을 통해서 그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드렸고, 어, 공동주택 프로그램들은, 어, 저희들이 개별 아파트를 방문하거나 그 개별 아파트 사정을 이렇게 사례를 보면서, 어, 그 아파트에 맞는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같이 만들어서 시행도 해보고, 또 특별히 이제, 어, 제가 사는 아파트에는 그러한 그 공동체 활성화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있고, 어, 주민이 직접 참여해서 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음. 네네.
그래서, 어, 뭐 내일도 또 다른 지역에 있는 아파트 주민들이 저희 아파트에 견학도 오고 저희 연구소에 와서 뭐 책자나 필요한 것들도 가져가고, 어, 주민들과 함께 그냥 늘, 어, 개방돼 있고 함께하는 그런 곳입니다.
음. 음, 네. 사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지는 알지만 어떻게 또 처음부터 준비를 해야 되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상당히 또 서면도 많이 하러 강의도 다니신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정말 발빠르게 이 공동체 문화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데 어떤 문제들이 가장 많을까요?
어, 아파트 이 관련한 학자들이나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분들한테 그 교육을 받았고, 그분들이 다 저도 마찬가지고 느끼는 게 공통적으로 느끼는 문제점이 뭐냐면 입주민들의 무관심이 음, 아파트에 많은 문제를 야기하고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아파트 공동체는 붕괴가 됐고, 그 공동체라는 건요, 붕괴가 되면 반드시 그 안에 비리와 부패가 만연하게끔 돼 있어요.
네. 음. 아. 음. 네네. 음. 네네.
그래서 공동체 문화를 복원하지 않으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는 공동체 문화를 빨리 활성화시키고 좋은 방향으로 개선해 나가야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누구도 이 문제에 대해서 어, 현장에 나가서 해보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과거에 경실련이나 있었는데 어떠한 이유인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이천사 년도 이후에 그분들의 흔적이 보이지를 않아요.
음. 네. 아. 음. 네네.
아파트 공동체에서 어, 제 전문가이신 몇 분, 몇몇 교수님들하고 제가 이제 쭉 이런 문제를 얘기하다 보니까 그 변호사 네가 한번 해봐라.
어. 예. 어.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어, 다니던 직장도 포기를 하고 어, 제가 이제 연구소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본격적으로, 예. 음.
음, 입주민들이 가장 큰 문제는 나의 집만 아파트에서 내 것이라고 생각해요.
음.
개인, 예.
개인주의적인 것이 가장 많군요.
아파트 문을 열고 나가면 바로 있는 계단이나 승강기, 주차장들 다 내 거예요.
예, 예.
공동으로 가지고 있는 건 내 자산이고 내 건데 그 집만 내 걸로 알고 있고 그 외의 문제는 관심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개인의 이익에 집착하지 공공의 이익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그 전체적인 공공의 이익을, 자기의 이익을 그렇게 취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개인의 이익을, 개인의 문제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서로 상대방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아요.
음. 네네. 그렇군요.
다른 게 아니라 틀렸다고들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체 이익은 생각하지 않고 나 개인의 이익만 집착하기 때문에 아파트에서 문제가 생기고 분쟁과 갈등이 있고, 아마 아나운서님 모르실 것 같은데 가장 그 고소고발이 많은 것이 아파트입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내가 이웃과 늘 마주보고 아래층 사는 분들인데 위층에서 떠든다고 흉기를 휘두르는 일들도 일어나고, 음, 그런 많은 사회 문제가 야기되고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은 정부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해결할 수 없어요.
음. 맞습니다.
입주민 스스로 해결할 수밖에 없어요.
음.
입주민들이 스스로 해결해야 되고, 입주민들이 그 문화를 그렇지 않은 더불어 함께 사는 문화를 만들어 나가야 되거든요.
네.
근데 어, 그러한 노력을 교육을 통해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희는.
아, 예.
어, 제가 천구백오십오 년도생입니다.
예.
음, 저희들 베이비붐 일 세대들은 많은 어려운 것들을 극복해왔고 그러한 과정들을 겪어왔는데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저희들이 이 생활을 하면서 개인주의적인 생각들이 아파트 문화가 생기면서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것이 붕괴가 되고 그랬으니까 그 책임도 저희들한테 어느 정도 있다.
음.
이 문제는 우리들이 노력하고 더불어서 사는 방법을 한번 같이 연구해보자.
네.
그렇게 해서 연구소를 만든 것, 만든 거이기도 하고 제가 현장에 나가서 주민들과 얘기할 때 아니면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때도 그분들과 늘 그분들의 얘기를 듣고, 어, 함께 시간이 짧게 걸린 것이 아니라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저가, 저의 입장에서만 봐도 이 저희 아파트의 입주자대표 회장을 할 때 많은 욕, 욕을 먹었고 저희 전임 저보다 앞에 있던 분들이 많은 문제를 야기해서 주민들이 밤에 열 시, 열한 시에 모여서 고소하자, 고발하자, 쫓아내자 별의별 얘기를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 입주자대표 구성원들은 그것은 아무런 실익이 없다.
음. 예, 예. 아유, 예. 음.
잘못된 것은 바로 잡고 앞으로 그러지 않는 방향으로 노력하고 문제를 알았으면 원인을 찾았으면 그 원인을 제거해 나갑시다 라고 설득을 해서 저희 아파트가 이천구 년도부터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음, 그 저희 아파트에서 바뀌게 된 가장 큰 계기가 하나 있었는데요. 저희 입주자 대표회의실을 저희들이 내놨습니다.
네.
주민을 위한 공간으로. 십칠, 팔 년 된 아파트들은 주민들 커뮤니티 시설이 없어요. 최근에 짓는 것들은 커뮤니티 시설이 많이 있지만 과거에 진 그 아파트들은 커뮤니티 시설이 없는데 저희들이 입주자 대표회의실에 한 달에 한 번 회의하는 곳이 열 평 남짓, 열다섯 평, 스무 평 남짓 되는 그런 공간이 필요가 없어요.
네.
그래서 입주자 대표 의결을 거쳐서 주민들 의견을 모아서 독서실로 바꾸니까 주민들이 정말 입주자 대표들이 우리를 위해서 뭔가 일을 하-, 이용하는, 일을 하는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조금씩 관심을 갖고 아파트 일에 참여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가 독서실이 생기고 도서관이 생기고 요가도 하게 되고 이렇게 주민들이 함께 더불어 사는 어우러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해서 저희 아파트는 어, 초창기보다는 많이 변모해서 살기 좋은 아파트로 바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음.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많은 그 주민들의 인식 변화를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해 오셨지 않습니까?
네.
지금 또, 어, 노원구에 있는 이 아파트에서는 상당히 큰 변화가 있다고 자부를 하고 계시는데 어떠세요?
네.
주변의 다른 이런 아파트 공동체도 좀 이런 인식 변화들이 좀 잘 됐다라고 보십니까?
어, 제가 이천팔 년도 입주자대표회장이 되고 연구소를 할 때하고 지금 아파트 문화하고 상당히 많이 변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의 상황이 경제적인 상황도 많이 바뀌었고 아파트가 이천팔 년도까지만 해도 어, 거주의 목적보다는 투자의 목적으로 많이들 거주하셨는데, 어, 생활환경도 바뀌고 이러면서 아파트가 주거의 공간으로 개념이 바뀌고 거주하는 기간이 길어지고, 또 특별히 이천십 년 칠월에 주택법과 주택법 시행령이 바뀌었어요.
네네. 그랬었죠. 예. 음.
그러니까 주민이 참여하고 아파트 정보를 공개하고 어, 이러한 방향으로 주택법이 바뀌어서 많은 입주민들이 아파트 문제에 관심을 갖고 어, 참여를 하기 시작했고요.
네네. 음.
이천십 년도부터. 그 다음에 많은 아파트와 지방자치단체에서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서 교육도 하고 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뭐 상당한 변화들을 또 이끌어내시는데 큰 몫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러니까 저는 뭐, 어, 그 시대의 흐름이었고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 그런 것에 어, 최초로 그 시도한 그런 사람으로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예, 예. 음. 네. 뭐 이 서울시뿐만 아니라 전국에서도 이 공동체 문화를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노력들이 시도가 되고 있는데요. 어, 뭐 노원구나 또 성북구 같은 경우에도 어, 이런 노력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봐지는데요. 이런 연구소와의 같이 뭐 협업이라든지 함께 진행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을까요?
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요즘에 마을 만들기, 뭐 공동체 이런 것들이 시대의 흐름처럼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데, 어, 방금 말씀하신 대로 노원, 뭐 성북, 관악, 지방으로 따지면 성남, 인천, 처, 뭐 충남, 전북, 전국적으로 마을 만들기를 하고 있고 공동체 그 활성화를 위한 그 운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예. 네. 네. 음. 네.
특별히 노원구는, 어, 권역별 공동체, 아파트 공동체 협의회를 만들어서 뭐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하기 운동, 또 나누면 기쁨이 두 배가 되면 나눔 운동 같은 공동체 활성화 운동을 하고 있고, 어, 성북구 같은 경우에는 단체장님이 이런 관심이 많으시고 공동체 아카데미를 통해서 입주민들의 자치 역량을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음.
그래서, 어, 저도, 어, 서울시 아파트 연합회와 서울시 지원을 받아갖고, 어, 사랑과 정이 넘치는 아파트 공동체 마을 만들기라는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네네.
어, 또 제가 사는 아파트에서 늘, 어, 우리 주민들하고 뭐 좋은 것들이 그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나.
음.
에, 이 아파트 공동체는요, 구청이나 전문가가 도와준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그분들은 적절한 지원만 해주는 거고, 주민들이 필요한 것들을 그 아파트에서 해야만이 지속 가능하게 진행이 되고 그것을 통해서 그 지역에 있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뭉쳐서 더불어 함께 사는 방법을 갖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저희 아파트에서는 늘 주민의 요구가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저희 아파트를 예를 들면요. 이천십이 년 일월이 다르고 이월이 다르고 삼월이 다르고 사월이 다르고 오월이 다르고 매달 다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아파트 봉사단을 저희가 서울시에서 그것도 지원해서 만들었는데 서울시 아파트 봉사단 만들기 이전에 저희 아파트는 먼저 있었어요.
음.
그래서 나중에 만든다고 하니까 지원을 받았고 아파트 봉사단을 만들어서 봉, 아이들과 부모들과 봉사를 하다 보니까 그 어머니들이 회장님 아빠들 모임을 한번 만들어 주세요.
네네. 어, 아빠들의 모임.
그 왜 그런가 여쭤봐, 그 제, 저도 봤는데 우리 특별히 여자아이들이 더 그런데 아빠하고 같이 봉사를 나오면 아빠가 있으면 봉사를 안 한다 그래요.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만큼 아빠하고도 가정에서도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하고 자녀들만 그것만 하는 그런 그 단체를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가지고 저희 아파트에서는 구월 달에 이제 이번 달에 착한 아빠들의 모임, 그래서 서울시에서 부모 커뮤니티 사업을 하면서 지원을 아주 작은 거지만 지원을 받아서 이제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
음. 아하하. 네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요지가 뭐냐면 어, 지금 각기 관에서 노력하는 것들도 굉장히 바람직하고 좋지만 그러한 것들은 교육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하고 공동체를 활성화하는 것들은 입주민이 직접 할 수 있도록 그 유도를 해주고 동기부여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 많은 네, 국토해양부에서 주택법으로 우수단지를 발굴하고 표창을 해요.
음.
근데 어, 조금 더 어, 발전시켜서 정말 시간을 갖고 현장을 가서 정말 진정성 있는 우수단지가 어딘가를 발굴하고 그것들을 홍보하고 또 그런 아파트에 정부에서 지원을 해줘서 더욱 발전하게 하고 기타 아파트들은 그 아파트들을 그런 사례들을 보고 자기 아파트 실정에 맞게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네. 음. 네네.
저희 자랑 같지만 저희 아파트에 있는 독서실은 전국에 있는 아파트에서 다 와서 보시고 어떻게 운영하는가.
어. 네네.
<clears throat> 새로 짓는 아파트에 많은 커뮤니티 시설이 있어요. 독서실 물론 있어요. 영화관도 있습니다. 도서관도 있습니다.
예.
저도 가서 보면 너무나 좋아요.
네.
근데 그러한 시설들은 좋은데 그 커뮤니티 시설이 사장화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시설들이 참, 예.
근데 저희 아파트는 삼 년, 사 년째 가고 있지만 저희들이 만들고 저희들이 프로그램을 유지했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도 잘 진행되고 있어요. 저희 아파트는 독서실은 엄마들이, 도서관은 그냥 자율적으로, 요가는 외부 전문가가 오시지만 커피 바리스타나 요리 강습이나 바둑이나 아이들 보드게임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 주민이, 그 다음에 특별히 이제 도예는 선생님이 필요해서 도예를, 그런 선생님 모시고 도예 프로그램을 하는데, 그런 프로그램 하는 장소도 저희들이, 저희들이 스스로 만든 거예요.
음. 네네. 음. 어.
관리사무소를 축소해서 우리 주민들이 모이는 공간을 만들자. 저는 맨 처음에 그런 프로그램을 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주민들하고 얘기해서, 자, 우리 수다 떠는 날이라도 한번 만들어보자.
네네.
여름 되면 수박이라도 한번 먹고 옥수수라도 한번 삶아서 먹고, 아파트에 반상회가 없어졌잖아요.
음.
그 주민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들을 수 있는 기회들이 없으니까 우리 입주자 대표들하고 그런 수다 떠는 날, 옥수수 먹는 날, 수박 먹는 날 이런 거 만들어서 하자 그랬더니 그런 공간이 생기니까 회장님 요가도 좀 여기서 합시다.
네네. 어.
회장님 요리도 합시다. 커피 합시다.
이제 주민들이 더 적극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시네요.
예. 그러한 요구들을 받아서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니까 그 프로그램이 없어지지 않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제 정부나 이런 쪽에서는 무슨 일을 하면 방향성보다 속도를 중요시하고 실적을 중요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네. 더 중요시 여기니까요. 음.
그래서 아, 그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어, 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늘 관에 얘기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많이 관에서도 그런 것들을 제가 얘기하는 것들을 받아들여서 아, 그런 방향으로 하고 있어서 굉장히 보람도 느끼고 좋습니다.
네. 이런 노하우들을 좀 많은 지역의 아파트들을 위해서 좀 전파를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저기 불러주신 대로, 어, 제가 아파트 공-, 입주자 대표나 그 관리소장님들에 대한 그 교육만 하는 게 아니라 한국자치학회라고 이제 주민자치위원들, 주민자치위원들에게 어, 아파트하고 주, 주민자치 지역하고 어떻게 연계할 수 있다.
예. 음. 네네.
어, 저희, 저희 예를 들어서 제가 저희 아파트 성공 사례를 발표를 해드리고, 그 제가 사는 동네에서는 제가 이제 노원구 중계동 사는데 다른 지역하고 다른 것들이 좀 몇 개 있어요.
네.
노원구가 팔십육 퍼센트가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동 같으면 단 두 세대를 빼놓은 나머지가 전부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네.
삼만 명이 사는 데인데.
이야.
그래서 저희는 입주자 대표, 주민자치위원, 관리소장, 동사무소 직원들이 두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저희들 공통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지역에 아픈 데가 있으면 치유, 치유하고 문제가 있으면 해결하고 우리 이런 이런 일을 한번 해봅시다.
네.
뭐 녹색 장터를 열린 장터를 한번 해봅시다. 지역에 임대 아파트가 있고 어려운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정부의 그 도움을 못 받는 그러한 계층들이 또 있어요.
네네.
그런 학생들을 찾아서 장학사업도 한번 해보자. 그러면 그런 것들을 저희 아파트 혼자의 힘으로 안 되니까 지역과 연계해서 그렇게 그런 활동을 하고 있고, 어, 그 활동도 <clears throat> 주변에서 와서 배우고, 사실 노원구의 <clears throat> 권역별 아파트 공동체 협의가 만들어진 거는 중계일동의 아파트 주민자치위원 관리소장 연석회의가 저기 모태가 돼서 건-, 그 협의회가 만들어졌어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어, 상당히 지금 그 노원구 같은 경우에는 갈등과 분쟁이 가장 많았던 구 중에 하나였는데 상당히 치유되고 있고 또 단체장님이 구청장님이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어, 상당히 그 이 주거 문화, 우리 생활 문화가 바뀌고, 어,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정말 이 노원구의 이 아파트가 모범 사례가 돼서 전국적으로 이 아파트가 정말 살기 좋은 곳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아파트의 환경 변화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어떤 노력들을 하실 것인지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지금 아파트 관리 문화는 그 아파트에 사, 사는 우리 스스로 변하면, 나 스스로 변하면 옆집이 바뀌고 아파트가 바뀌고 동네가 바뀌고 노원구가 바뀌고 서울이 바뀌고 대한민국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반 자기 집만 주인인 줄 알아요. 아파트 전체 공동체의 주인의식을 갖고 주인으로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했으면 해서 이 공동체에 기여하고 나의 삶도 좀 나아질 수 있는가를 생각하시고, 어, 생활을 하시면 우리가 사는 아파트가 정말 이웃과 싸우는 아파트가 아니라 분쟁하는 아파트가 아니라 이웃과 더불어서 소통하고 배려하고 나누면서 기뻐하는 그런 아파트, 말 그대로 살기 좋은 아파트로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고, 아, 그렇게 바꿀 수 있도록 우리 주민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어, 정말 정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살기 좋은 아파트 문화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아파트 공동체 문화연구소의 변영수 소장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많은 이들이 함께하는 아파트가 정말 단순히 같이 살기 위한 공간이 아니라 서로 나누고 또 함께하는 진정한 공동체로 거듭나길 바라겠고요. 또 앞으로 변영수 소장님의 활발한 활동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서울초대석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